네, 요하, 네, 목요일 아침 요기요큐의 정광호 전도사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할 본문 말씀은 사사기 13장 1절에서 14절까지의 말씀인데요. 오늘은 나실인에 대해서 한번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나실인은 거룩하게 되다, 또 바쳐진 자, 헌신된 자라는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구별된 삶을 살아야 하는데요. 사사기에서 그래도 이름이 제일 잘 알려진 삼손의 이야기가 시작되는 오늘인데요. 삼손은 나실인으로 하나님의 택정함을 받았습니다. 사사 입산과 압돈 이후에 다시 이스라엘 백성은 여호와의 목전에서 악을 행하였고, 하나님은 다시 40년 동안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 이스라엘을 넘기십니다. 여기서 악이라는 것은 바알을 비롯한 가나안 신들을 섬기고 여호와 하나님을 버린 죄를 지칭하고 있는데요. 하나님께서는 죄를 범한 이스라엘을 징계할 도구로 블레셋을 사용하지만 이전과 달리 이스라엘은 더 이상 기도하지 않았고 세우신 사사 역시도 타락해가는 전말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하나님께서는 죄를 범한 이스라엘을 징계하실 때 어떤 나라를 사용하여 그들을 통해 고통받게 되는 사이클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고통이 지속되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 부르짖음이 없었다는 것이 흥미로운데요. 어쩌면 하나님을 부르짖을 힘도 없을 만큼 힘든 상황이었거나 무기력하여서 이제는 하나님을 부르짖을 생각을 하지 못했을 것이라 추측해 보았습니다. 확연히 드러나는 것은 뒤로 갈수록 그럼에도 불구하고 타락해가는 이 이스라엘의 인생들의 하나님께서 그의 죄들이 더 커져가는 것에 비례해 갈수록 하나님의 사랑이 커져가는 것을 볼 수 있다는 사실을 주목해서 보면 재미있을 것 같습니다. 새로운 이야기의 시작을 알리는 등장인물이 소개됩니다. 이스라엘 민족 중에 단이라고 하는 한 지파의 마노아라는 신실한 사람이 소라에서 살고 있었습니다.
이 마노아에게는 자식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하루는 하나님의 사자가 밭에서 일손을 잠깐 멈춘 마노아의 아내에게 나타나 사내 아이가 태어날 것이라고 일러 주었습니다. 바로 삼손이었지요. 마노아는 삼손의 아버지였습니다. 구약시대의 나실인은 일정 기간 동안 서원을 통해 이루어진 경우도 있었지만 삼손과 사무엘과 세례 요한처럼 하나님의 선택에 의해 평생 동안 된 사람도 있었습니다. 나실인이 지켜야 할 규례는 포도주, 독주를 먹지 않고 머리에 삭도를 대지 않고 부정한 것, 시체를 멀리하는 것이었습니다. 술을 먹지 못하게 한 것은 술에 취하지 않게 하기 위함이고 술의 원료와 관련된 것들까지 먹지 못하게 한 것은 술을 생각나게 하기 때문에 그것을 아예 그 근거를 없애버렸던 것이죠. 그 당시에는 포도로 포도주를 만들었기 때문에 나실인은 포도나무의 소출을 먹을 수가 없었습니다. 사람이 술에 취하게 되면 하나님 앞에 정결한 생활을 할 수 없습니다. 술은 분별력을 상실하게 하고 음란과 방탕으로 기울어지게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머리에 삭도를 대지 말라고 한 것은 머리를 자르거나 깎거나 밀지 말라라는 것입니다. 긴 머리는 나실인 된 표로서 하나님 앞에 받침이 되었다는 어떤 약속이었습니다. 마지막으로 나실인은 시체를 가까이 해서는 안 됩니다. 부모와 형제와 자매가 죽었을지라도 그 시체와 접촉하면 자신을 더럽히게 되는 것이었습니다. 구약시대에서 시체는 부정한 것으로 간주되었고 그 시체를 만진 자도 부정해지는 것으로 간주되었습니다. 시체는 죽음의 결과이고 죽음은 죄의 값으로 왔기 때문이라는 위식법상 부정하게 여긴 것입니다. 그래서 나실인 된 자가 어떤 경우에라도 시체를 접촉하거나 만져서는 안 된다라는 것이지요.
이것은 죄적 삶에서 완전히 구별되게 살려고 하는 의지적 결단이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현재를 살아가는 우리 그리스도인들도 구별된 삶을 살기를 추구하며 경건과 절제 연습을 게을리해서는 안 된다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 교훈해 주십니다. 나실인으로 살겠다고 서원한 사람들이 한 일은 자기의 몸을 구별하여 하나님께 드리는 일이었습니다. 나실인의 서원이 오늘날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제자됨에 그대로 적용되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구약에서 나실인의 정신인 우리의 몸을 구별하여 하나님께 드리는 일만큼은 예수 그리스도의 참 제자가 되기 위한 노력을 하는 것, 우리가 힘써야 하는 것은 분명한 일입니다. 우리 나의 생각과 욕심과 고집과 주관을 다 내려놓고 나를 구속하신 주님을 또 우리의 삶의 주인으로 모시고 온전히 순종하는 산 제사의 삶을 살아가도록 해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주시고자 하는 그 축복을 온전히 받아 누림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주인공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바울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사로 드리라. 이는 너희의 영적 예배다. 그래서 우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하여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온전한 뜻이 무엇인지 우리는 분별해야 합니다. 우리는 나실인의 삶을 살아가지는 못하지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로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하나님의 온전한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는 오늘 하루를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 하루 삶 속에서 하나님 마음에 합당한 모습으로 아름답게 살아가는 제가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 뜻대로 살아가는 오늘 하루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여러분 또 다음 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요하.